똑같아요. 그냥 있는 거 쓰시면 돼요.
03.
Pray만 없을 뿐입니다.
입장 03. Meteor 바로 오고.
오.
다음 meteor 28초.
Pray 50초.
자리 잡았어요.
네, 자리 잡고 다음 meteor 28초.
Heal. Heal.
땡깁니다. 싸대기.
Heal.
이제 meteor 옵니다.
싸대기. Nice.
Heal.
Meteor 준비하세요. 싸대기.
많이 온다.
Heal.
Meteor 와요. 싸대기.
Heal.
왔어요. 감자랑 같이. 끝나고 왼쪽 발판 체크 좀 해볼게요.
잘 잡고 있어요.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아이고.
아우 씨.
생겼다. 저거 자리 유지하고
이걸 맞아.
잘 잡고 있어요.
있는 거 쓸게요.
권능
네, 자리
네.
곧인가요?
네, 권능 58초. 저거 쓸게요.
권능 끝나고 살게요.
네,
확인.
네.
오른쪽 발판 쓸게요.
땡깁니다. 싸대기.
권능도 살짝 위로.
Pray cool. 위로.
위로, 위로, 위로.
Pray cool.
나런님 오른쪽 가능한가요? 오른쪽?
오른쪽, 네.
이거 끝나고 바로 meteor 와요.
아, 오른쪽 지금
아, 맞네요.
네, 그럼 meteor
아,
Meteor 보고 극딜 할게요.
보고
Pray on이에요.
meteor 보고 바로 switching 할게요. 잠시.
네.
스위치?
아, 저 지금 burden이라서.
아, 네네네.
Meteor 와요. 자리 좋고.
자리 잡아놨어요. 자리 잡아놨어요.
잘 잡았어요.
싸대기.
올리면 돼요.
극딜이에요.
그쪽
저 돼요?
싸대기.
아,
올리시면 돼요.
아, 저 충전하고 지금.
Nobility.
싸대기.
Heal.
오른쪽 드릴게요, 오른쪽.
왔어요.
Nobility.
오른쪽 발판 있어요. 싸대기.
오케이.
네.
다음
무적이에요, 무적.
네.
meteor는 저기 위로.
싸대기.
다음 meteor는 저기 위로. 7초입니다.
오케이.
7초.
싸대기.
Heal.
감자 끝나고 와요.
끌어요.
싸대기.
Heal.
싸대기.
아이고.
Meteor 볼게요. Meteor.
중존.
중존.
Meteor 왔어요.
왔고.
싸대기. 위로 피해도 돼요.
올라가세요.
저 위로 갈게요.
왼쪽에서 싸대기 대비하세요.
이거 끝나고 바로 권능 와요. 50초 권능, 50초 권능.
확인. 자리 잡아야 돼요.
자리 잡고 싸대기.
Heal.
싸대기.
Heal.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왼쪽에서 싸대기 뺄게요.
점프 잘해야 돼요.
싸대기, 싸대기 조심.
아, 씨.
아이고, 떨어지셨다.
살았다.
다음 27초.
자리 잡을게요.
아.
싸대기.
창조인분들 피하세요.
Heal.
오른쪽 발판이요.
좋아요.
강화레이저.
Shell.
넣었어.
Shell 넣었어요.
싸대기.
오.
Meteor 봅시다. Meteor 옵니다.
Heal. 저 위로 뺄게요.
오른쪽 발판 써도 돼요. 싸대기.
어때요? 싸대기 조심. 싸대기 조심하고 올라가세요.
오씨.
오, 레이저.
내려갈게요. 자리 잡을게요.
Fountain refill. Heal.
네, 오케이.
오!
왼쪽 간다.
와.
Heal 한 번 더.
Nice. Heal, nice heal.
저 이거 빠지고.
싸대기.
네, 사대기 나왔어요?
여기.
Heal.
다음 52.
싸대기.
Heal.
다음에 meteor 끝나고 바로 와요, 권능.
싸대기.
사대기 썼어요, 방금?
Heal.
싸대기.
Heal.
Meteor 옵니다.
땡겨요.
끌어요.
싸대기. Meteor 대비하세요. 오른쪽 발판 있습니다, 아직. 싸대기.
올라가서 싸대기 조심.
저 올라갈게요.
아, 자리 잡을게요. 저 레디링크.
네, 싸대기 조심. 저거.
아, 네. 저한 저거 보러 아니에요.
권능도 옵니다. 권능 무적기.
전거 같아요. 무적기예요.
무적기요.
이거 한번 뺄게요. 이거 보고.
네.
오케이.
바로 왼쪽.
오, 발판 조심.
아씨.
다음 거는 극딜이요. 빼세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빼세요.
11초까지 있.
거대 뺐어요. 거대 뺐어요. 제가 제일 먼저 들어갈게요.
네, 11초까지 가능.
강화 레이저예요.
이거 끝나고 들어갈게요.
확인. 네.
쉘 쿨이에요?
저 들어왔어요.
네, 이게 들어갈게요.
네, 싸대기, 싸대기.
이거 바로 meteor 피할 준비.
오케이.
발판 없어요, meteor.
10초 정도
싸대기. 감자 있어요.
끝나고 살아날게요.
네.
피하고.
일단 피하죠.
네, 창조
네.
많다. 아픈 거, 아픈 거.
아이씨.
오, 아이, 맞으셨네.
자리 잡을게요.
네, 자리 잡고.
싸대기.
이거 meteor하고 권능이랑 같이 올 거예요, 이번에. 34초.
싸대기.
아, 좀. Heal.
이번에 같이 와요, 둘이.
싸대기.
Heal.
이번에 둘이 같이 와요, 조심.
시간 좀 알려주세요.
34초요.
오케이. 싸대기. 왼쪽 발판 체크해드릴게요.
Heal.
네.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저기서 meteor랑 같이 버틸게요, 그러면.
왼쪽 큰 발판 있어요.
네, 왼쪽.
Heal.
빠지실 분들 미리 빠지세요.
지금 meteor 와요.
빠지실 분들 미리 빠지세요.
싸대기 빠지고.
싸대기. 곧 와요.
네, meteor 와요, meteor 와요. 권능도 같이 와요.
무적기예요, 무적기.
무적기에요, 무적기.
극딜이에요, 이번에.
제로온. Meteor 다 지나갔어요. 그때 올려도 돼요. 딜 타임 한 20초 정도.
땡깁니다. 싸대기 안 빠졌어요. 싸대기 빠졌어요.
들어오세요. 그때
프레이 켜줘야 돼.
오케이.
싸대기.
아씨, 창조.
창조 빼고.
싸대기. 안 썼어요.
Heal.
싸대기. 감자 있어요.
Meteor 55초. 곧 헬존.
Heal.
헬존이요. 싸대기.
아이고.
Heal. 아, 발판이 없다, 씨.
Meteor 왔습니다. 다음 권능 34초. 44, 잠깐만, 34초.
왼쪽 큰 발판 아직 있어요.
네, 29초.
헬존, 너무 너무 들어갔다. 너무 들어갔어요.
들어왔어요. 저 빼야 돼요, 이거.
오케이.
아이, 이런.
뺄게요, 왼쪽으로. 왼쪽에 발판 있나요?
사서가 나와야 돼.
왼쪽에 발판 있으면 그걸로 버틸게요.
강화레이저예요.
아픈.
저 해도 가능해요?
네. 해도 리필했어요.
권능.
퍼지 있는 것 같은데?
네, 슬로우 있어요.
어디 지금 빠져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캐슈 거 확인. 어쩔 수가 없네.
저 힐 좀만.
Meteor.
저, 여기선 안 돼요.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저, 창조라서, 잠시.
아,
창조 빼고 들어갈게요.
네.
제가 자리 잡을게요. 자리 제가 잡아야 돼.
다음 40초. 이거 자리 유지할 수 있어요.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네, 유지할 수 있으면 유지 자리. 좋아요.
싸대기.
어디 떴어요?
다음 40초 meteor.
싸대기. 싸대기. Meteor 10초.
Heal.
올라갈
오른쪽 발판 쓰면 돼요. 싸대기.
Heal.
준비.
싸대기.
Heal.
Meteor 곧 옵니다.
Fountain 끝났어요.
네.
싸대기.
네, fountain 리필하러 갔어요.
Meteor 조심.
왔어요. 올라가면 되는데 싸대기 조심.
싸대기.
아, 그래도.
바로 들어갈게요. 이거 너무 들어오면 안 돼요.
권능 10초, 권능 10초.
오른쪽 발판 쓰면 됩니다. 오른쪽 발판 쓰면 돼요.
권능 10초.
아, 싸대기를 안 쓰는데?
싸대기.
Heal,
오.
Fountain으로 나이스. 땡겨요. 죽이세요. 죽이세요.
Heal,
이거 뭐야?
아.
나이스.
아,
이제 권능 와요 이제.
싸대기. 아, 해도 빠졌구나.
힐,
권능 와요 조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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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죠? 뭐죠?
이거 무적 낀 것 같은데.
무적기예요.
아씨, 죽어야지.
무적기.
죽어야지, 그럼 이건. 살았다. 이거 어떻게 살았냐?
아씨.
싸대기.
아, 아니, 데카 왜 까졌어?
괜찮아요. 멘탈 잡아.
저 meteor 끝나고 살게요, 지금.
네.
싸대기.
Fountain 있어서.
Meteor도 많이 밀린다.
왼쪽 큰 발판 없어요. 없어요. 왼쪽 큰 발판 없어요.
이거 왼쪽으로 빨 수 있으면 좀 뺄게요.
싸대기.
이거 생티티 지금 되죠?
아이고.
이거
네네, 있어요, 지금. 드릴까요, 지금?
네, 왼쪽으로 뺄 수 있으면 안 빼야 돼요. 너무 들어와서.
네, 뺄게요, 뺄게요.
네.
프레이 15초예요.
한번 바꿔 들어갈게요.
이제 다음 권능 끝나고 극딜이에요.
네. 네, 왼쪽 발판 있어요. 다음 meteor 18초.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지금 드려요, 나로님?
네.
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방향키 바뀌어서.
아씨.
나이스. 다음 meteor 이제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사시면 바로 드릴게요.
meteor 곧 옵니다.
아래죠.
이거 아픈 거.
아, 죽었어.
이거 자리 유지하면
아이고.
예, 드렸어요, 무적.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지금 흑형님 어그로라서 안 오는 거예요. 못 빼요, 이거.
자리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거 나로팔라 극딜 할게요.
네.
아, 극딜하면 넘어갈 것 같은데.
네.
프레이 켜주실 수 있어요?
아, 저 지금 창조라서 창조 빠지고 들어갈게요.
아, 네.
네. 권능 옵니다 이제.
권능 대비하세요. 왼쪽 큰 발판
네.
무적
있어요.
위로 위로 위로.
때리시면 돼요, 나로님.
네, 10초 때릴게요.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아,
아니, 왜 극딜인, 나 왜 극딜인 줄 알았지?
다음 meteor 37초.
예, 무적 끝났어요.
오른쪽 발판 있고.
프레이 켜주고.
37초. 네, 37초부터.
땡겨요, 땡겨요.
딜 넣을 수 있는 넣어야 돼요.
싸대기 조심, 싸대기.
1.
Meteor
Meteor 있습니다. Meteor 있어요. 싸대기 빼고 올라가야 돼요. 싸대기 올라가세요.
올라가고 뺨때리기.
싸대기 조심, 점프로 해야 돼요. 점프로 피해야 돼요. 싸대기. 아이고.
아이고, 씨.
55초 다음 권능.
타이밍이.
싸대기.
아, 너무 많이 빠졌다.
이거 깔 수 있으면 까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넘길 수 있으면 넘기면 좋아요.
비숍 아웃이에요?
싸대기.